안녕 여러분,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드디어 자격증 시험날이고요. 오늘도 여섯 시에 일어났는데 어제 피곤해서 못 풀었던 기출을 좀 풀고 아침을 먹을까 봐요. 아니 오늘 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미세먼지도 심하고 비도 오고 진짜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는 날씨예요. 유산균이랑 오늘은 이 컵에다 먹어야지. 세진이가 준 짱구 식기. 그리고 마지막으로 챙겨 먹는 거는 애터미 컬러푸드 비타민C. 제가 막 이렇게 찾아보고 리뷰를 보고 이렇게 산 건 아니고 그냥 엄마가 줘가지고 공짜 비타민이라서 먹는 거. 어쨌든 아침 주절주절은 여기까지. <laughs> 시험을 보고 왔고요. 아, 너무 배고파. 오늘 여섯 시에 일어났는데 지금 한 시까지 한 끼도 못 먹고 아까 그 비타민 먹을 때 먹은 물이 다예요. 일단 떨어진 것 같아요. 변명을 좀 해보자면 프로그램이 너무 구버전이어서 이미지 불러오기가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그 방식을 십 분 동안 알아낸 거죠. 거기 가가지고 시험장에서. 어, 떨어진 것 같아요. 어쨌든 다음 달에 또 이제 일러스트를 보려고 했는데 그거랑 같이 보면 될 것 같고요. 칠십 점 이상을 받아야 되거든요. 육십 점 나오면 잘 나온 것 같아요. 펜 툴을 아예 못해서. 근데 뭐 누굴 탓하겠습니까? 버전을 제대로 알아보지 않은 저의 잘못이겠죠? 어쨌든 밥은 먹어야 되니까 밥을 먹고 슬퍼합시다. 떡국을 먹을 겁니다. 떡이 이백오십만 년이 돼가지고 떡이랑 파랑 떡갈비도 먹어야지. 떡갈비. 한 달 동안 공부할 게 절대 아닌데 제가 시험을 늦게 신청해가지고 되게 천천히 회사 다니면서 했었어요. 그래서 와 진짜 이거는 떨어질 리가 없다. <laughs> 이렇게 쉽고 천천히 공부를 했는데 어떻게 이걸 떨어지지? 이렇게 떨어지네요. 자, 만두도 있으면 좋은데. 안 돼, 안 돼. 그리고 파죽도. 계란 떡국 완성.
고마워요. 아직도 기억해줘서.
아, 맛있다.
도망칠 생각하지 마요. 미안해요.
맛있다.
내가 너무 늦게 알아봐서.
음. 딸이랑 놀아주는 시간. 어. 아, 힘들어. 헉! 왜? 안 뺐잖아. 놀아줬는데 왜 화내? 와, 완전 무섭다. 너 거야? 슉! 와, 진짜 무서워서 놀아줄 수가 있나. 다 놀면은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. 시험 보고 왔더니 하루가 다 갔잖아. 오늘의 할 일, 점심 먹기, 펜트하우스 보면서 쉬기 했고, 고양이 스마트 기기 영상 컷 끝내기 아직 못했고, 전자익자 정리 지금 할 거고, 그리고 핸드폰 사진 영상 백업하기. 할 일이 생각보다 많네요. 이렇게 좀 다 저질러 놓고 다 X치는 스타일. <laughs> 이럴 땐 일단 뭐라도 하나하나씩 하면 되겠죠? 일단은 전자익자부터. 제가 거실 티비 옆에 쭉 틀어놓는 그 전자익자가 있어요. 거기 사진이 너무 옛날 거, 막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막 그때 여행 갔던 그런 사진들이 계속 나와서 업데이트를 시키려고 하는데, 그걸 하면서 핸드폰도 용량이 꽉 차가지고 이것도 백업을 시키려고 합니다. 시간이 없으면은 시간이 없을 때 꼭 이런 게 하고 싶어. 그래서 문제야. 이제 일곱 시가 되었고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. 날 잡고 일 년치 사진 정리를 했는데 거의 사천 장이 나오더라고요. 아몬드 브리즈에 시리얼 말아왔어요. 아까 떡국 먹고 그릇 담궈놓으러 갈 때 움직이고 한 발자국도 안 움직였더니 에너지 소모를 안 해서 그런가? 그냥 간단하게 먹고 자려고 합니다. 이게 뭐냐면요. 제 친구 세진이 생일 선물을 시켰는데 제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제 것도 같이 시켰습니다.
오, 대박. Starry Starry Night. 하나는 세진 선물이니까 예쁘게 포장을 해서 주기로 하고 하나는 제 거니까 뜯어보도록 할게요. 오, 생각보다 엄청 작다. 완전 손바닥만 하고 이렇게 미러 볼 같이 생겼어요. 우리 집에서 술 먹거나 할 때도 켜면 좋겠다. 분위기 되게 짱일 것 같은데? 헉! 너무 기분 좋아졌어 갑자기. 어떻게 쓰는 거지? 빨리 켜보고 싶어 빨리. 이렇게. 와, 대박, 미쳤다. 헉, 뭐야 이거? 완전 예쁘잖아. 어, 근데 눈이 좀 아프네. 어, 너무 예쁘다. 아, 이거 침대에다가 갖고 가서 쏘면서 자도 좋겠다. 불 켜고 키면 약간 요 정도? 이렇게 티비 쪽으로 싸줘도 예쁘고. 근데 지금 저 불이 문제가 아니고 제가 로또를 했는데 결과가 나왔거든요? 아, 일 등 되면 어떡하지? 뭔가 벌써 아닌 것 같잖아. 첫 번째 숫자 십. 십이 없네요. 그리고 두 번째 숫자 <laughs> 십일. 십일이 없네요. 뭐야? 이십. 어, 이십 있다. 이십 두 개나 있어. 일의 자리 숫자가 하나도 없냐? 헉. 띠로링. 아, 로또 안 해. <laughs> 이게 뭐야? 오늘 거 맞나? 십, 십일, 이십, 이십일? 이건 조작된 게 분명해. 어떻게 십, 십일, 이십, 이십일이 나와? 십, 십일, 십, 십일, 이십, 이십일. 이 로또를 하고 나면 기분이 나빠요. 근데 이게 기분 안 나쁘고 아, 난 언젠간 될 거야 이런 사람들이 되는 거겠죠? 저 예쁜 불로 기분 좋아졌었는데 또 나빠졌잖아. 이제 뭘로, 뭘로 기분 좋아질 거야? 어? 노래 들으면서 누워있으면 짱이에요. 근데 약간 눈이 아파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가지 색깔, 파란색이 전 제일 예쁜 것 같아서 물속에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한 가지 색깔로만 쓸 것 같아요. 로또도 안 되고 포토샵도 안 되기 때문에 우울한 하루였는데요. 이렇게 조명 하나로 힐링을 하면서 <laughs> 그래도 행복하게 잘 수 있겠네요. 좀 무서운데? 그러면 내일 봐요. 안녕. 여덟 시 일 분 다음날 기상을 했고요. 지금 집이 완전 난장판인데 이유는 침대를 돌릴 거예요. 이 행거를 책상이랑 바꿀 거라서 제가 아침 대바람부터 공사? 대공사까지는 아니고 소공사를 하려고 합니다. 일단 이거 옮기는데 집중을 해야 돼서 촬영은 못할 것 같고 옮기고 바뀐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열한 시 오십일 분이고요. 진짜 말할 힘도 없어요. <laughs> 생각보다 엄청 대공사였고 일단은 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이쪽 방인데 밥을, 밥이래. <laughs> 방을 보여드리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방이 바뀌었어요. 책상이 이쪽에 있던 게 이쪽으로 왔고, 덕후존 피규어존도 이쪽에 있던 게 이쪽으로 왔고, 전신 거울이 원래 여기 있었죠. 뭐가 어떻게 바뀌신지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전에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침대가 제일 크게 바뀌었어요. 가로로 창문이 보이게 바꾸려고 바꾼 거거든요. 그래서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책상이랑 덕후존을 한 번에 벽으로 밀어버렸고요. 그래서 이쪽에서 편집을 하거나 뭐 다이어리를 쓰거나 이렇게 불을 켜면 하나도 어둡지가 않아서 생각보다 집중도 잘 되고 햇빛이 안 들어오면 좀 답답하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좀 더 집중되는 환경이어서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돌면 이쪽에 이제 침대가 있는데 지금은 날이 흐려서 창밖에 view가 이쁘진 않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좀 햇빛도 받고 싶고 그래가지고 집에 있을 시간이 좀 많으니까 그래서 나리도 아주 만족스러운 표정이죠. 사실 엄청 비슷한 것 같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만족하고 있어요. 뭔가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방은 조금 더 작아 보이긴 하는데 아무래도 제가 생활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방이 커 보인다 작아 보인다 보다는 침대에서 누웠을 때 보이는 view 같은 게 좀 더 중요하더라고요. 저는 이게 왜 힘드냐면 그냥 이렇게 슉 돌리고 이거 이거 이렇게 옮기면 되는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오래 걸리고 힘들다고 하는 거지? 하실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수납 침대다 보니까 지금 스커트로 가려놔서 잘 안 보이는데 밑에 서랍이 있어요. 이게 아무렇게나 돌리면 서랍이 벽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. 저기 위에 헤드랑 밑에 판때기를 다 뒤에 피스를 빼가지고 바꿔서 껴줘야 됩니다. 피스를 다 빼면 안에 부속품들이 다 와장창창 돼가지고 다시 맞춰서 조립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또 위에 매트리스도 있고 하니까 너무 무겁고 또 그 힘든 아찔한 기억이 생각나는데 이제 이 상태로 이사 갈 때까지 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엄청난 기분 전환이 되긴 하는데 사람이 이제 배고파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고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잖아요. 근데 힘들어서 포기하면 잠을 못 자. 저녁에 잠을 못 자는. 그래서 드디어 열두 시 밥을 먹습니다. 오늘의 메뉴는 뭐 이것저것 지지고 볶고 할 힘이 없기 때문에 한입 감자전 세 개 F에 돌릴 거고 밥이랑 어제 남은 떡국 이렇게 먹으면서 어제 펜트하우스 재밌었다고 하니까 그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 먹고 편집하다가 너무 졸려서 한 삼십 분 정도 잤는데 이제 저녁 먹을 때가 됐거든요. 또 여섯 시여가지고 정말 이제 집밥이 너무 질려가지고 집밥이라고 해봤자 뭐 반찬도 없고 그냥 얼려놓은 밥에다가 뭐 반찬 한 개 <laughs> 이렇게 먹는 게 진짜 너무 지겨워가지고 오늘은 서브웨이를 시켜 먹어야겠다 했는데 배달비가 사천 원인 거예요. 포기를 하고 아 그냥 집밥, 집밥 먹자 집밥 해가지고 먹으려고 했는데 한별이가 양꼬치를 먹자고 해가지고 지금 나가려고 합니다. 빨리 먹으러 가고 싶어요.
아니면 다른 데 이 차? 아. 신창 이후로 너 처음이지? 아, 우리 차이나타운. 맛있다. 먹어, 먹어. 후추랑 깨 같아. 아, 우리 이거 커피 사서 산책 중. 뭐야, 맛없어.
그거 오렌지 뭐였지?
오렌지 레몬티.
아니지, 이건 아니지.
<laughs> 진짜 맛없지 않아? 그냥 걷는 것보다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은데? 야, 너 게 더 맛있는 것 같아, 오히려. 어떻게 생각해? 뭐가 더 나아?
다시 한번 먹어볼게.
함별이는 한약 맛 나는 매실차고요.
아니야.
저는 아무 맛 안 나는 레몬 오렌지 티.
먹을 때마다 온몸에 온몸에 소름 돋아.
응, 한약 맛이야?
진짜.
<laughs>
진짜 온몸에 소름 돋아.
이거 입에 넣자마자 여기는 그거야, 한의원.
어. 이거 먹고 사탕 먹어야 돼.
<laughs> 이거는 코 앞에다가 방향제 놓고 물 마시는 맛. 야, 버릴 데 없냐?
야, 손만 시려워.
그니까. <laughs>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? 아, 다 까먹었어. 너무 충격적이어서 맛이.
아.
그러면 저희는 충격적인 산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보러 오는 건데 너무 예쁘죠? 낮보다 밤이 더 예쁜데 밤에는 올라오기가 좀 무서워가지고. 이건 좀 웃기다. 미세먼지가 없으면은 비가 오고 날씨가 좋고 화창하면은 미세먼지가 잔뜩 끼고. 하나만 하라고 하나만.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존이에요. 아, 짱 예쁘다. 아, 기분 짱 좋아. 카메라에 안 담기네. 조금 더 돌다가 내려갈게요.